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라오스 시판돈으로 넘어갑니다. 밴, 밴이 오겠지? 우리 거 맞아? 어, 가자. 다른 버, 버스 스테이션 간다는 거지?
한 명 더.
아, 어머, 이거 탈 수 있나?
어, 이거 어떻게 타지?
이 좁은 툭툭이 한 명이 더 탄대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No way.
어, 짐을 실을 수가 있나? 어, 어, 두 명이네?
어, 그러네. Oh my god.
Oh my god. 오케이.
Hello.
Hello.
오케이. 내가 잡을게.
어, 어. 정진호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파이팅! <laughs> 어, 여기인가?
여긴 것 같아.
우와. 방금 넘어질 뻔했어.
어.
음. 여기 한 삼십 달러, 삼십오 달러 이렇게 했거든, 사람들이?
그럼 우리 진짜 운 좋다.
사장님 우리 되게 불쌍해 보였나 보다.
그러니까.
<laughs> 저희 진짜 싸게 했거든요.
아,
어, 진짜 왜 이렇게 싸게 해줬지? 그래서 나는, 난 진짜 구린차 타고 가는 줄 알았어.
대박 사건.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아무리 후기를 찾아봐도 우리 가격에 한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트럭 타고 가나 했다.
약간 그 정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안 좋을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나 진짜 완전 허름한 거 타고 가는구나 했는데 아무튼 저희는 좋은 데 온 것 같아요.
대박 사건이에요.
한번 가봅시다.
돈뎃. To 돈뎃.
돈데
Yes.
지금 뭔가 티켓이 헷갈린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이걸 타고 한 다섯 시간 정도 또 가는 것 같아.
국경까지 가는 것 같아. 라오스 국경까지.
어, 라오스 국경까지. 그러면 가보자고. 오는데 여기 진짜 시골이더라.
막 길거리에서 막 닭이랑 돌아다니고 막 소가 돌아다니고.
뭐야, 저거 내 가방인데?
음, 같이 해주시는 것 같아.
아, 아, 저 사람들 우리 바꿔 타네. <laughs> 아이고, 이거 뭐, 구린 버스인데?
그러니까.
구리네. 어, 갑자기 버스가, 밴이 안 좋아졌어.
Small, small van이야, small van.
Vamos, señor.
아니, 내가 갈 걸 그랬나? 내가 작으니까? 갑자기 자다가 갈아탔어.
저는 갑자기 작은 van으로 갈아탔습니다.
어, 웃기다. 왜 안 다쳐?
No se cierra.
아, <laughs> 캐리, 캐리어.
No way. It's okay.
아무도 안 다친다.
Oh my god.
아이고. Oh my god. 오, 됐다, 됐다.
Oh my.
어,
No se cierra.
오케이. 어, 아, 부끄러워. 안 좋아지면 어쩔 수 없다. 빨면 되겠지.
음.
갑자기 옹기종기 간다.
아.
갑시다. 이게 뭔 일이네.
그러니까 갑자기
Downgrade 됐어.
이건 어쩔 수 없다.
어, 다 이렇게 가는 것 같아. 가자.
Corto me salgo de
그치? 아, 아, 아파.
조심 조심.
응. 어, 내 거 왜 이렇게 더러워졌냐? 꼬질꼬질해졌네. 아. 음. 그랬어. 아. 아, 그랬어. 음. 아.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아, 안녕.
아, 오빠 고양이 처음 만져본다.
살면서 고양이 처음 만져봤어. 나 좋아한다. 이거 어떻게 움직여야 돼, 말아야 돼?
움직여도 돼.
그래?
우리 국경 통과해서 그러면 다른 버스를 타는 거지.
어.
어. 그 표를 바꾼 거고.
어.
어. 어, 잘 가, 나비야.
갔어? 어, 다행이다.
응, 간다. 저희는 캄보디아 border 앞이고요.
지금 다른 사람들 비자 쓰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한국인은 할 게 없네.
저분들의 눈에서 부러움의 눈빛이 보여.
아, 그래?
어.
한국 비자 파워 짱이다.
아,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잘 왔네.
근데 이동하는 게 별로 안 힘들어.
음, 우리는 진짜 되게 편하게 왔어.
아니, 막 한국에서 서울까지 광역버스 두 시간 타면은 미치는데 이거 열 시간, 열두 시간 아무것도 아니야.
음. 음. 음.
스물, 스무 시간도 타겠어.
음.
나는 괜찮았어. 어렵진 않았다.
음.
괜히 쫄았네. Hello. សួស្តី. 오, no no no. 안 돼. <laughs> 바이바이. 이제 캄보디아 출국하러 가보자고.
오케이.
아, 오빠 고개 숙여야 돼?
난 포기해야 되지.
어, 진짜? 나 안 숙여도 돼. <laughs> 많이 남아. 캄보디아. 여기 캄보디아 출입국 보다고. 근데 캄보디아도 원래 삥 뜯는다고 했는데 요새는 많이 없어졌대요. 그래서 그냥 출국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라오스 입국이 문제야. 근데 오빠 우리 라오스 입국까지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
아, 그치.
어. <laughs> 아무튼 한번 통화를 해볼게요.
해볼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제 어렵지도 않아.
맞아, 재밌다. 캄보디아는 이제 무사히 출국했고요. 이제 라오스로 갑니다. 아, 사람은 많은데 그 심사대가 두 개밖에 없어서 조금 힘들었어. 아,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맞아. 아우, 더워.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 이제 우리 삥 뜯길 준비해야 돼.
<laughs> 어, 그래도 한마디는 하고 와야지.
근데 조금 무섭게 나가자. 한번 오빠 영어로 뭐라고 해줄 거야?
Why should we pay?
난 한국어로 할래. 뭘 봐, 이씨. 더워.
너무 덥지?
아, 진짜 이거 바지가 사고 보니까 이게 그 땀복 바지더라고.
어.
땀복 알아? 그 여자들 운동할 때 약간 운동 효과 좋게 하려고 땀차게 덥게 하는 거.
어. 땀나게 하는 거?
아씨, 개더워 진짜. <laughs> 아직도 저기까지 가야 돼.
이제 캄보디아 국경을 넘었고요. 이제 라오스 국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뭘 봐, 이씨. 저희는 결국 삥을 뜯겼어요. 이건 되게 밴이 좋아 보인다. 딱 봐도 우리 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저희는 아주 싸게 했거든요. 저희는 결국 돈을 뜯겼고요. 근데 우리가 달러가 없다 그러니까 리엘 뜯어갔어.
아, 처음에는 킵 달라 그랬는데 킵 없다 그러니까 그럼 리엘이 있냐 그래서 리엘.
음.
그래서 리엘 얼만데 했더니 우리 원래 팔천 리엘이잖아 환전하면.
리엘, 리엘도. 어.
근데 만 리엘 달라 그러는 거야.
어.
근데 내가 화내면서 왜 무슨 ten thousand이냐고 내가 시세 아는데 팔천 아니냐니까 아 그러면 그거 있는 걸로 주래. 눈, 눈 피하면서. 그러니까 자기들도 이게 잘못된 걸 아는 거야.
그니까. 어. 아무튼 라오스에 잘 들어왔습니다. 근데 아직도 우리 버스가 안 왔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 고양이, 우리 버스 언제 와? 우리 버스 언제 오냐고. 대답해.
우리 버스가 한 시간 내려오면은 야옹 해봐.
안 오나 봐. 한, 한 시간 넘게 기다렸어.
버스가 언제 올까요?
배고파.
지금 한 시간 이십 분째야.
아니 원래 이렇게 하, 하, 아, 그래. 한국 사람 승질 못 참지.
응, 응.
한국 사람은 이런 거 못 참는다고. 여유로워지기로 하긴 했는데 이건 너무 심하잖아. 나 배고파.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반인가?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입니다. 언제 오는 거죠?
두 시간.
두 시간 넘었어. 와, 대박이야. 라오스에 오긴 왔는데 라오스 구경을 못하고 있네.
다른 사람들 다 가고 우리만 남아서 지금.
어, 지금 우리 팀만 남았어요.
어쩐지 표가 너무 싸더라.
어.
<laughs>
근데 이제 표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여기 어, 뭔가 소통이 안 된 것 같아.
뭔가 소통이 안 된 것 같아.
그래서 여기 기다리는 동안 두 시간 동안 여기 외국인 친구들하고 완전 절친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막 이탈리아, 뭐 중국, 스코틀랜드.
지금 다 배고프대.
어,
다, 다 지금 배고프고 지쳤어.
언젠가 오겠죠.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맥주 마시고 싶어. 아.
목마르다. 배고프다. 언제 오는 걸까?
해가 졌어요.
여기 보더 직원들은 다 퇴근했고 심지어 직원한테 좀 태워달라고 어떤 분이 말했더니 돈 얼-, 얼마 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들 화나가지고 라오스에 대한 인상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어. 와, 이거 맞아? 우리를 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또 차가 하나 오긴 하는데 또 저것도 아니겠죠 뭐.
맞아. 지금 여기 직원들은 다 퇴근했어요.
음,
우리만 남았어. 이게 뭐야?
대박이야. 근데 그래도 저기 다국적 친구들은 되게 신나 있어.
어, 어, 우리만 지금 막 안절부절 못해가지고 막 아고다로 연락하고 호텔에다가 도와달라고 막 하는데 여긴 지금 신났어.
어, 어, 음. 그래도 저, 저, 저런 여유로운 면도 배울 점이다.
아, 어, 맞아. 배울 점이 그냥 뭐 큰일 나겠냐.
음.
그냥 여기서 뭐 노숙하자 약간 이런 분위기여가지고.
아,
근데 별은 진짜 예뻐요.
어? 뭐가 오나?
어, 저건가? 저건가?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밴이야?
Oh my god.
어.
와.
지금 왔어. 몇 시야? 세 시간 기다려. 세 시간 뭐 네 시간 기다렸어.
아, 결국 탔습니다.
아.
결국 탔어요. 지금 몇 시냐면 여섯 시 삼십육 분.
아, 일로 오래. 아, 무슨 일이야 이게? 이 상황이 너무 웃기다.
그니까.
이게 뭐야?
약간 근데 동지에 생기지 않아?
어, 지금 약간 전후에 생겼어.
어.
내가 영어만 잘했으면 이 친구들 오늘 한잔 해야 돼.
그러니까.
어. 야, 어, 건널 수 있어? 와, 이렇게 어두운데? 어씨, 어떻게 타?
내 것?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와, 아저씨 믿어요.
조심.
어, 어, 와.
Careful.
어씨, 막 모기가 막, 오빠 조심해, 여기 커. 봤다. 와, 이거 뭐야?
드디어 왔다. 응, 지미, 어, 내 거야? 오케이.
저희는 돈뎃에 도착했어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음. 와, 여기 진짜 힙하다.
그러니까.
너무 힙해.
진짜 멋지다.
여기, 여기.
Okay, guys. Have a nice trip.
Bye. Bye bye.
Okay, bye.
Bye bye.
Nice to meet you.
<laughs> See you.
Okay, bye.
Hello? 아, 리셉션 여기래.
Oh, sorry. Oh.
아, <laughs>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어, 침대가 세 개.
아.
어, 물도 좋다.
어, 좋네.
드디어 왔습니다. 열두 시간 만에 왔어, 우리. 와, 집 나온 지 열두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so much.
바이.
갑자기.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짐 정리는 이따 할게요. 오늘 굶었어.
짠. 아, 진짜 맛있다. 음.
아, 오빠 근데 우리 beef 시키지 않아?
아, 분명히 소고기를 시켰는데 치킨이 나왔네. 그래도 먹어.
어, 먹어. 맛있어. 오, 오이가 있다.
어.
맛있어?
음. 아.
무슨 일 있었냐면 시엠립에서 라오스 border까지 오는 건 진짜 괜찮았어. 근데 이제 라오스에서 입국하고 도장 찍고 나오니까 세 시 반이었는데 우리 밴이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 기사가 너네 몇 명이냐 해서 우리 뭐 일곱 명, 여덟 명이다 했더니 조금만 기다리래. 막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여섯 시가 되니까 직원들이 갑자기 퇴근을 해. 보더 직원들이. 그래서 막 어두워져. 근데 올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어, 이제 그때부터 약간 좀 심각해졌어. 한 여섯 시 반쯤에 밴이 왔어요. 근데 그 밴도 우리가 연락해서 온 게 아니라 경찰이 우리를 보고 전화했대요. 여기 선착장 밴한테 전화해가지고 쟤네 외국인 애들 아직도 거기 앞에 쭈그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된 거냐 빨리 데려가라 해가지고 타고 왔어요. 그 깜깜한 밤에 배를 타고 들어왔네. 근데 또 짐 내리는데 내 가방은 또 물에 빠졌어. 그래서 또 체크인을 했는데 방문이 안 <laughs> 잠겨. 나 근데 오늘 재밌는데 못 잊을 것 같아. 힘든데 재밌고 못 잊겠어.
음. 진짜 잊지 못할 추억이다. 네, 이제 나머지 라오스 여행이 좋을 거니까 어, 액땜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굿나잇.
Good night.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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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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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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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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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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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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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